오랜만에 돌아온 오늘의 일기 아침루틴. 크리스마스가 다가옵니다. 아침엔 커피를 내려주어요. 요새 겨울이라 따뜻한 커피를 먹습니다. 아, 커피 먹기 전에 영양제도 먹어주었어요. 유산균이랑 철분 엽산. 괜히 한번 조명을 켜봅니다. <laughs> 쌩얼. 커피가 다 내려줬어요. 이건 수동이라 제가 알아서 꺼줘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향초도 켜고 이제 시작해봅니다. 커피 한 잔의 여유. 화이팅! 요즘에는 공부도 하고 일도 하고 있어가지고 아주 아침 시간이 바빠요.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를 안 한 지 꽤 오래됐는데 조만간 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. 패드로 일을 할 때는 이거 다이소에서 거치대를 산 건데 이게 좀 좋더라고요. 엄청 싸게 사가지고 잠깐 쓸 용도로 사용했는데 너무 좋아서 그냥 바꿀 필요를 못 느끼고 계속 쓰고 있답니다. 앞으로는 유튜브 컨텐츠도 뭔가 개발을 해야 할 것 같아서 관련된 컨텐츠를 한번 제가 개발해볼까 생각 중인데 어떤 거가 나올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.
아마 유아 네.
다음에는 다른 컨텐츠로 돌아올게요. 오랜만에 한 오늘의 일기 끝!